제십오. 경을 지니는 공덕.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 사등신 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 보시 후일분 여기항하 사등신 보시 여시무량백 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신부력 기복승피 하황서사수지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이원지 시경 유불가사의 불가칭량 무변공덕. 열애 위발대승자 설 위발 최상승자 설 약유인 능수지독송 광위인설 열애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득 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공덕 여시인 등 즉위아담 열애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요소법자 차가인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청 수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제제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소음공양 당지 차처 즉위시탑 개응공경 장래이요 이제화향 이산기처. 제십육. 업장을 깨끗이 맑힘.